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갤럭시 휴대폰에 있는 측면 버튼을 꾹 눌러서 유튜브 영상 요약,
당신에게 아빠가 좋은 대학교를 간다고 인생이 크게 달라지는 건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교육을 받아야 해 라는 모순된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했지.
책 읽어주기,
또 보여주신 물건은 계산기입니다.
카메라로 사물을 비추며 대화하기까지 다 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미나이를 활용해서 우리 일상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꿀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One UI 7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제미나이 앱이 자동으로 생기고 측면 버튼을 길게 꾹 눌렀을 때 이렇게 제미나이가 실행이 됩니다. 혹시 전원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제미나이가 실행되지 않는 분들은 설정에 들어간 뒤 아래로 내려서 유용한 기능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측면 버튼 메뉴를 눌러줍니다. 길게 누르기 메뉴를 터치하고 디지털 어시스턴트를 선택한 뒤 오른쪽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구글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바로 제미나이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제미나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다양한데요. 제미나이를 실행한 뒤 궁금한 걸 입력하거나 마이크를 눌러 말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추석 인사말 추천해줘 이렇게 요청을 하면 제미나이가 이렇게 인사말을 바로 알려줍니다. 글로 입력했을 때는 텍스트로 결과가 나오고 추석 인사말 추천해줘 이렇게 음성으로 질문을 하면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세요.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추석 되세요. 보름달처럼 넉넉하고 풍성한 마음으로 행복 가득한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텍스트와 함께 바로 내용을 읽어주는데요. 혹시 글로 물어봤는데 소리를 듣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스피커 아이콘을 눌러주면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세요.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추석 되세요.
이렇게 텍스트를 음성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또 하단에 있는 복사 버튼을 누르면 답변이 클립보드에 저장돼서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 등 다른 앱에 바로 붙여넣기를 한 뒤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인사말 외에도 어떤 질문이든 답변을 해줍니다. 이 부분은 챗GPT랑 비슷한데요. 지금부터는 제미나이가 가지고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정보 검색을 하거나 공부할 때 많은 분들이 휴대폰으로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는데요. 긴 영상을 끝까지 다 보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원하는 부분만 찾아보려고 해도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 제미나이 요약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유튜브 영상을 켠 상태에서 측면 버튼을 꾹 눌러 제미나이를 실행해 줍니다. 제미나이가 실행되면 동영상에 관해 물어보기 메뉴를 터치해 주세요. 문자로 입력을 하거나 마이크 버튼을 누른 뒤 요약해줘 이렇게 요청을 해줍니다. 그럼 영상 전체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여주는데요. 음성으로 들을 필요가 없다면 일시정지 버튼을 터치해 줍니다.
위젯 추가 및 활용법. 위젯은 앱을 열지 않고도 날씨, 캘린더, 메모 등 필요한 정보를
그리고 요약된 문장을 보면 오른쪽에 타임스탬프가 있는데요. 이 시간을 터치하면 궁금한 부분의 영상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위젯을 추가하는 방법은
다음은 정말 신기한 기능인데요. 휴대폰 카메라로 보이는 걸 AI와 함께 보면서 대화하는 기능입니다. 제미나이를 실행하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라이브 버튼을 눌러주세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안내창이 뜨는데요. 더보기를 누르고 확인 눌러줍니다. 알림 사용 설정창이 뜨면 설정 열기를 누르고 알림을 누른 뒤 알림 허용 기능을 활성화해 주세요. 뒤로 가기를 눌러 제미나이 화면으로 돌아와서 좌측 하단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카메라가 켜지는데요. 이제부터는 카메라로 비춘 대상을 두고 제미나이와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야?
네, 지금 보이는 것은 에어컨 리모컨이에요. 혹시 에어컨에 문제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다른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절전 냉방으로 바꾸고 싶어.
네, 리모컨에서 절전냉방 버튼을 찾으셨다면 그 버튼을 누르시면 절전냉방 모드로 변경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해 줍니다. 이름을 모르는 물건이 있을 때 이게 뭐야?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이것은 분홍색 풍선이에요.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바로 답변을 해줘서 검색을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글씨의 안내문이나 책을 읽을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특히 눈이 피곤하거나 글자가 너무 작아서 보기 힘들 때 사용하면 좋은데요. 라이브 기능으로 책 내용 읽어줘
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은 모든 사람이 다시 한번 치열한 경쟁에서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읽어달라고 할 수는 있지만 글자를 다 읽을 때까지 휴대폰을 들고 있기 힘들고 정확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럴 땐 우측 하단에 있는 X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제미나이 앱이 켜지는데요. 좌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터치한 뒤 카메라를 선택해 줍니다. 카메라가 켜지면 읽고 싶은 부분을 촬영하고 우측 하단에 있는 첨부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마이크 버튼을 누른 뒤 그대로 읽어줘 이렇게 요청을 해줍니다. 그럼 잠시 후 사진 속 글자를 인식해서 화면에 띄우고 동시에 음성으로 읽어줍니다.
네, 읽어드릴게요. 명신에게. 아빠가 오늘 할 이야기는 어쩌면 네가 별로 좋아할 만한 주제는 아닐 수도 있어.
그런데 갤럭시 휴대폰을 One UI 7로 업데이트를 하지 못하거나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럴 땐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제미나이 앱을 직접 설치한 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핵심 기능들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갤럭시 업데이트가 안 돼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제미나이 활용 꿀팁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